잘 웃으시는 분 계시죠? 그런 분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요. 또 만나고 싶고요. 잘 웃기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 분이 계시면 분위기가 유쾌해지죠. 유머 감각 높은 분들 보면 진짜 부럽고 그런 감각도 배우고 싶습니다. 근데 유머 감각도 타고난 재능인데다 자꾸 해야 개발되는 것 같아요. 할수록 실력이 느는 것처럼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웃기는 것보다 웃는 실력을 먼저 발달시켜야 할 것 같아요. 거울 보고 미소 짓기, 크게 소리내어 웃기 이런 걸 추천하는데요. 박장대소, 파안대소, 포복절도 이렇게 웃음에 관한 사자성어도 여러 개 되네요. 웃는 것도 습관이라죠. 웃을 일 있는데도 그냥 지나가는 일 없도록 웃을 순간 놓치지 말고 많이 많이 웃어야겠어요. 누가 재밌자고 말하면 이때다 하고 크게 웃어보는 거죠. 썩소라는 말이 있어요. 웃는 건지 마는 건지 그냥 미소 비슷한 거, 이걸 보고 썩소라고 하는데요. 썩소에도 뇌가 속는다는 말이 있어요. 그냥 잠시 씩 이렇게 스치는 미소조차도 뇌는 이렇게 받아들인대요. 우리 주인님이 웃으시는구나. 그러면서 행복 호르몬을 몸에서 마구마구 방출시킨다는 건데요. 그러니 웃을 일 놓치지 말고 웃자고요. 사회성 좋은 분들 보면요, 관계적 미소도 지을 줄 알더라고요. 관계적 미소가 뭐냐? 웬만하면 상대방에게 미소 지어주는 거죠. 대화를 할 때도 상대방 말 들을 때도 고개 끄덕이며 미소 짓는 분 계세요. 참 넉넉해 보이죠? 이런 분이요, SQ 높은 분이에요. SQ는요, social quotient지요. 사회성 지수라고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IQ보다 훨씬 중요하고요. 필요한 지수가 바로 사회성 지수 SQ입니다. 상대를 보고 온화한 미소를 짓고 부드럽게 웃어주고 작은 유머에도 즐겁게 반응한다면 관계를 성공적으로 이끌고요. 정말 사교성, 사회성이 좋은 분이죠. 누군가 보내주는 SNS도요, 예사로 지나치지 않는다면 진짜 웃을 일 많아요. 저도 웃음 이야기 하니까 이런 에피소드가 떠오르는데요.
여러분하고 나눠볼게요. 웃음소리, 의성어죠? 하하하, 호호호, 헤헤헤. 이게 바로 웃음소리 낼 때의 의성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웃을 때 나는 웃음소리를 가지고 글자풀이를 한 건데 재미도 있지만요. 의미도 아주 심오합니다. 먼저 하하하인데요. 아래 하자를 써서 하하하. 네, 이 웃음소리는 자신을 낮추고 남을 높이는 거라네요. 뭐라고 할까요? 겸손이라고 할까요? 겸손을 담은 웃음소리라면 참 좋은 웃음소리 같습니다. 하하하. 여러분 하하하 하고 웃으실 때 마음속에 상대를 존중하는 그러한 마음을 담았다 생각하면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호호호는요, 좋을 호자를 인용했네요. 호감이야말로 다가서는 인간관계로 최고죠. 어떻게 보면요, 뛰어난 이미지 메이킹이고요. 웃음은요, 만국 공통 여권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여권 꼭 지녀야겠습니다. 히히히 있죠? 히히히 이렇게 웃는 거. 기쁠 희자 웃음소리래요. 웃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긴다네요. 소문 만복래라는 말 있잖아요. 웃으면 복이 온단 말이죠. 희자에는요, 왜 길하다 할 때 좋은 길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허허허. 어떠신가요? 허허허. 참 넉넉한 웃음소리인데 빌허자 인용했답니다. 비움이지요. 채움이 아니라 비워야 이런 웃음소리가 나올 수 있대요. 웃는 순간에 가슴이 태평양보다 더 큰 바다처럼 된다라는 건데요. 여유로움이지요. 참 일리 있는 해석이에요. 꽉 움켜쥐고 답답한 가슴으로는 웃을 수 없어요. 반면에요, 답답하고 꽉 막힐 때 뚫어내는 것이 바로 허허허 하는 웃음 아닐까요? 비워내는 것이야말로 채우는 것, 허허허 웃음으로 비우고 채우면 좋겠습니다. 기쁨으로 채우는 거죠. 헤헤헤는요, 풀 해자를 썼네요. 이해하다 할 때 이 해자를 쓰죠. 이해는요, 사랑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오해가 아니라 이해하다 할 때 해, 상대를 이해할 때 우리는 헤헤헤 하고 웃음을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웃다 보면 근심 걱정이 도망간다네요. 웃음은 마음의 해우소, 그러니까요, 비우고 풀어내자고요. 헤헤헤 하고 말이죠.
저는 이 유머를 들었을 때요, 리리 리자로 끝나는 말에 맞춰서 이렇게 응용해 봤습니다. 하하하, 호호호, 히히히, 허허허, 헤헤헤, 호호호. 길을 걸으면서, 하늘을 보면서, 거울을 보면서 하루에 10번 이상 하려고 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있죠. 억지 웃음으로 시작을 했지만 진짜 웃게 되는 것. 이게 또 말의 힘이고요. 웃음의 힘인 것 같습니다. 저희 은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자녀가 아빠를 떠올릴 때 근엄한 모습보다는 자애로운 미소를 띈 걸 떠올리면 좋겠다 하고 말이에요. 웃자, 미소 짓자, 이걸 인생 모토로 삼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멋진 것 같아요. 인생 별거 아니라고 말하면서 너무 심각하고 연연해하며 웃을 일도 웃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자신 있는 웃음 하나 가져봐야겠어요. 하하하, 호호호, 어떤 웃음소리에 자신이 있는지 돌아보게도 되는데요. 자신만의 특유의 아름다운 웃음소리를 가지면 좋겠다는 소망도 가지게 되네요. 그 웃음소리를 습관화할 때까지 미소만이라도 잘 지으면 좋겠어요. 윌리엄 제임스의 명언 들려드리면서 오늘 이야기 마칠게요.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 여러분, 살면서 웃을 일 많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